문해마을은 2021년 3월 16평 규모의 사랑방과 빨래방이 공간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경과보고를
귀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96억 원 규모고 지난 11월 4일 날 주민소통방 준공식을 갖게 돼서 대단히
고맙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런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문회동의 발전을 에서 문회동이 더 발전할 수 있기를
주민들을 위해서 시장님께서 시의원들은 <clears throat> 주민소통방 개성에 따른
깨끗한 모습으로 계속 두는 게 아니고 저희가 사용을 많이
우리 중앙동 발전을 위해서 정말 더 노력했다는 약속을 드리면서
박수 부탁드립니다.